포포톡툰.
자기야, 방금 생활비 입금해준 거 확인했는데 또 저번 달보다 금액이 줄었더라? 안 그래도 몇 달 전부터 계속 생활비가 줄어서 허리띠 졸라매고 사는데 여기서 더 줄면 어떻게 한 달을 버티라는 거야. 우리 둘만 사는 것도 아니고 갓난쟁이 아기도 있는데 지금 보내준 돈으론 고정지출비만 겨우 내겠다.
내가 무슨 돈 주는 기계냐? 틈만 나면 돈 타령하고.
돈 타령 안 하게 생겼어? 고정지출비도 간당간당하다니까. 아기는 생각도 안 하는 거야 뭐야. 자기 월급이 적은 것도 아니고 다 어디 쓰길래 생활비가 달마다 줄어?
최근에 들어온 신입들 밥 사주고 친구들이랑 모임 갖고 저축하고. 아, 내가 이런 것까지 일일이 다 설명해줘야 하냐? 일 안 한 지 2년 다 돼가니까 밖에서 돈 버는 게 얼마나 힘든지 다 까먹은 거야? 당연하게 받을 줄만 아는 개념 없는 여자로 변한 거냐고.
그런 거 아니야. 알지 힘든 거. 근데 이렇게까지 생활비를 줄여야 할 정도로 지출이 많으면 생활비가 아니라 지출을 줄이는 게 맞지 않아? 자기 요즘 고기 반찬 없다고 엄청 투덜대는데 나라고 뭐 안 해주고 싶어서 안 해주냐고. 생활비 맞춰서 장보고 식사 준비하는데 내 속도 모르고 짜증만 내니 나도 기분 안 좋지. 사회생활 열심히 하는 거 좋아. 좋은데 조금만 더 가족들 위주로 챙겨주면 안 될까?
대형마트는 타임세일 같은 거 많이 하더만 돈 문제가 아니라 다 네 노력이 부족한 거 아닌가? 정말이지. 집에 처박혀 애 보면서 편하게 사니까 밑도 끝도 없이 편하게 살려는 꿍꿍이가 눈에 훤히 보이네.
나라고 일 그만두고 싶어서 그만뒀어? 야근이 자꾸 고된 업무가 많아. 조금만 무리해도 피고임이 심하니까 의사가 일 그만두고 푹 쉬지 않으면 유산할 확률이 높다고 하니 그만둔 거잖아.
또 그 소리 안 나오나 했다. 아주 사골처럼 평생 우려먹어라. 세상 여자들 중에 너만 애 낳냐? 다 낳기 직전까지 열심히 일하다 애 낳고 때 되면 알아서 다시 일하더구만. 넌 뭐냐 대체? 기생충도 아니고.
생활비 얘기 좀 했다고 기생충이라는 말까지 들어야 하는 거야? 내 사리사욕 채우려고 더 달라는 것도 아니고 자기랑 우리 아이 더 잘 챙겨주고 싶어서 그런 건데? 그리고 나도 요즘 구직 사이트 보고 있어. 조만간 소라 친정에 맡기고 일 시작해보려고.
아유, 네가 일해봤자 얼마나 벌겠냐? 시간 낭비하지 말고 그냥 친정에 손 벌려. 너네 집 잘 살잖아.
내가 애도 아니고 생활비 달라고 연락을 어떻게 해.
아, 몰라 몰라. 그만 연락해. 너랑 연락하면 할수록 화딱지나니까.
전화도 안 받고 집에도 안 들어오고 집에서 기다리는 사람은 속이 타들어가는데 어디서 뭐 하고 있는 거야? 설마 오늘 생활비 얘기했다고 일부러 이러는 거야? 아, 걱정되니까 카톡이라도 남겨줘. 잠도 못 자고 기다리고 있단 말이야.
너 때문에 화딱지 나서 친구랑 술 진탕 먹고 그대로 친구 집 가서 잠들었다. 옷은 친구 거 빌려 입으면 되니까 그냥 여기서 준비하고 바로 회사 출근할게.
언질이라도 좀 해주지. 집에 잠깐 들려서 해장이라도 하고 가. 북어국 끓여놓을게. 속 버린다.
뭘 모르는구만. 네가 끓인 북어국보다 라면이 훨씬 맛있거든.
겸사겸사 소라한테 아빠 얼굴도 보여주고 싶어서 그래. 몇 달 전부터 야근한다고 늦게 들어오니 아침에 잠깐 얼굴 보는 게 다였잖아. 자기랑 보내는 시간이 적어서 그런지 아직도 애가 자기만 보면 낯설어하니까 되도록 많이 마주했으면서.
더 자고 싶어도 못 자는 판국에 거기까지 일부러 시간 내서 가야겠냐? 아, 됐고 나 준비해야 하니까 그만 연락해.
야, 야! 급하니까 빨리 좀 봐봐! 어?
너 지금 근무 시간 아니야? 무슨 일인데 그래?
내가 일하는 명품관에 네 남편이 웬 여자랑 같이 왔었어. 글쎄 팔짱 끼고 오빠 오빠 겁나 앵기는 거 있지? 네 남편은 해발쭉한 얼굴로 갖고 싶은 거 고르라면서 결국 명품백 하나 사갔다. 이거 빼박 바람 맞지? 어!
아이, 무슨 소리야 그게. 내 남편이 그럴 리가 없잖아.
그럼 뭐 여동생 그런 건가? 내가 오해한 거면 미안한데 아무리 봐도 그런 분위기가 아니었는데.
없어, 외동이야.
아, 그럼 빼박이네 이 개자식.
진짜 잘못 본 거 아니고 우리 남편이었어?
내가 이 일하면서 하루에도 수백 수천 명의 손님을 마주하다 보니 사람 얼굴 외우는 건 도 같았다. 그나마 다행인 건 나랑 몇 번 안 봐서 그런지 네 남편은 나 못 알아보더라. 그것보다도 너 정신 똑바로 차려. 충격 때문에 사고가 잘 안 돌겠지만 소라도 있으니까 정신줄 붙잡고 증거부터 모아. 받을 수 있는 거 다 받아내야지 그 년놈들한테.
네 말을 못 믿는 건 아닌데 내 눈으로 직접 본 게 아니라 자꾸 회피하게 돼. 진짜 진짜 나랑 소라를 두고 딴 여자랑 바람 피운다고? 그게 말이 돼?
오늘 사준 백이 얼마인지 알아? 무려 600이야. 가족한테 써도 모자랄 돈을 웬 길바닥에 굴러다니는 개뼈다구만도 못한 년한테 썼다고. 네 남편 몰래 폰이랑 블박부터 확인해봐. 깔끔하게 지웠으면 미행이라도 하고. 이거 현실이야. 그렇게 불륜 저지르는 놈들은 지들이 뭘 잘못했는지도 몰라. 그러니까 뼈저리게 느끼게 해줘야 돼. 알겠어?
응, 고마워. 네 말대로 증거부터 잡아볼게. 이 나쁜 놈아! 어딜 가! 당장 안 들어와?
너 미쳤냐? 나 잠든 사이에 남의 핸드폰 뒤지고 난리야. 내 폰 잠금은 어떻게 해제한 거야?
원래는 핸드폰 다 오픈하고 다니던 놈이 어느 순간부터 사생활 보호한답시고 잠금한 이유가 있었구만. 네 엄지손가락 갖다 대니 바로 열리던데? 다행히 뱅킹 앱 비번은 그대로더라. 덕분에 잘 구경했다. 명품백에 레스토랑에 최고급 호텔까지. 나한테는 명품 한번 사준 적 없으면서 누굴 그렇게 열심히 떠받들고 사셨어? 응? 달마다 생활비 줄어들던 이유가 이거였어?
아, 말했잖아. 최근에 들어온 신입들 밥 사주고 친구들이랑 모임 가졌다고. 뭐 남자들끼리는 레스토랑 못 가고 호텔 못 가냐? 그리고 명품은 그거야. 친구 생일이라 큰맘 먹고 하나 해준 거라고.
웃기고 자빠졌네. 내가 운전면허도 없고 너랑 같이 외출할 때 빼곤 차에 탈 일이 없으니 블박은 안 지운 거야? 역시 기계는 비싼 거 사야 하나 봐. 화질이랑 음성이 아주 기가 막히더라고. 보니까 너 최근 외박했던 날도 그 여자랑 있었더라. 그래놓고 뭐? 친구랑 술 먹고 친구 집에서 잤다고?
와, 소름. 야, 너 그걸 하나하나 다 확인한 거야? 진짜 할 짓 없다.
넌 할 짓 더럽게 많아서 불륜이나 저지르고 다녔니? 명문대 대기업까지 들어간 그 좋은 머리로 어떻게 불륜 저지를 생각을 해? 아니 머리를 너무 써서 아랫도리가 뇌를 지배했나? 그 여자도 진심 제정신 아니더라? 애까지 있는 유부남이랑 연애하니까 스릴 넘치고 짜릿하다고? 음질이 선명한데도 내 귀를 의심했다니까?
야, 선 넘지 마라. 아무리 와이프라도 안 봐준다.
안 봐주면 뭐 어쩔 건데. 때리게? 와서 때려봐. 너한테 배신당한 게 맞는 것보다 수백 수천 배는 더 아프니까. 도대체 언제부터 짐승만도 못한 새끼가 된 거야? 네 불륜 사실을 와이프가 알았다잖아. 그럼 적어도 사과하는 척은 해야 하는 거 아니니?
사과는 아쉬울 게 많은 놈들이나 하는 짓이지. 난 이혼 안 무섭고 너 해달라는 대로 다 해줄게. 위자료 양육비 대기업 다니는 나한텐 별거 아니잖아. 내 몫까지 소라 잘 키워라.
기가 찬다. 어떻게 네 입에서 먼저 이혼 얘기가 나와?
생각보다 네가 빨리 알게 된 건 놀라운데 늦던 빠르던 결말은 이혼이었어. 내 여친한테도 열심히 돈 받아내라. 어차피 내가 내주면 되니까.
받을 건 당연히 받아야 하는 거고 후회하지 마. 나랑 소라한테 한 짓들 죗값 톡톡히 치르게 해줄 테니까.
아, 니에니에. 나중에 죽어서 꼭 지옥 갈게요. 그 전까지 새 여친이랑 행복하게 살겠습니다. 야, 너지? 네가 우리 오피스텔 앞에 현수막 걸었지?
아, 봤구나. 어때? 예쁘게 잘 뽑혔지? 돈 쓴 보람이 있다니까?
너 나랑 내 여친 집은 어떻게 하라는 거야?
그때 블박 보니까 퇴근하고 밥 먹듯 드나드는 곳이 여기더라고. 오순도순 동거하니까 신혼느낌 나고 좋겠어. 근데 어째 너희들 불륜 커플이란 거 사람들 다 알았을 텐데 집 밖으로 나올 수 있겠니? 이사 준비하는 거 아니야?
너 내가 가만둘 것 같아? 받을 거 다 받아 처먹으면 곱게 꺼질 것이지. 끝까지 구질구질하게.
가만두지 마. 꼭 가만두지 마. 그까짓 거 벌금 내지 뭐. 사례 찾아보니까 300에서 500 정도? 더 나와도 상관없고. 니들한테 받은 돈도 많고 너도 알잖아. 우리 집 나름 잘 사는 거.
엄마라는 사람이 뒤에서 이딴 짓이나 하고 다니고 소라한테 부끄럽지도 않냐?
네가 할 소린 아니지. 너희 낯짝 좀 울그락불그락해지면 소라랑 같이 이민 갈 준비하려고. 우리 언니 외국에서 사업하잖아. 나랑 딱 맞는 일자리도 있으니 소라랑 넘어오라고 먼저 권유하대.
그럼 그냥 빨리 꺼져 좀.
와, 태도 봐라. 사실 오피스텔에서 끝날까 했는데 역시 니들 회사 앞에도 대문짝만한 게 붙여야 하나?
뭐? 회사까지? 너 미쳤냐? 누구 매장시킬 일 있어?
내 인생은 이미 바닥을 한번 찍고 왔는데 너도 한번 당해봐야지. 어디 편하게 살려고 그래.
그만하자. 응? 왜 이래? 우리 다 끝났잖아. 각자 갈 길 가자 제발.
갈 거야. 가기 전에 속 좀 풀고 가려고.
미안해. 미안하니까 회사는 인간적으로 건들지 말자. 내가 오피스텔에 건 것도 그냥 못 본 척 넘어갈게. 응?
와, 갑자기 손바닥 뒤집듯 변하니까 더 하고 싶어지네. 웃자냐?
내가 어떻게 해야 하니? 무릎이라도 꿇을까? 응?
네 싸구려 무릎 따위에 그만둘 거였으면 시작도 안 했지. 매일매일 벌벌 떨어봐. 언제 니들 회사 앞에 현수막이 걸릴지 모르니까 말이야.
나 그래도 소라 아빠잖아. 네 전남편이잖아. 내가 이렇게 얼굴 붉히고 살았으면 좋겠어? 그게 네가 원하는 거야?
그 더러운 입에 소라 이름 올리지 마. 네가 언제부터 소라를 챙겼다고 아빠라는 단어를 써? 너 같은 놈은 부모 자격도 없는 놈이야. 그리고 맞아. 평생 얼굴 붉히고 살았으면 좋겠어. 후회하고 또 후회하고 그렇게 속죄해. 나하고 소라한테. 그럼 상간녀한테 안부 전해주고.
소라 엄마! 야!